안녕하세요. 디미입니다. 오늘도 주요 경제와 부동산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가 오 퍼센트에 근접하면서 장기채에 투자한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금리 상승은 기존 채권 가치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는 인플레이션 우려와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기조 지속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투자자 여러분들은 포트폴리오 조정과 위험 관리를 신중히 검토하셔야 할 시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양자 컴퓨팅 기술이 기존 컴퓨팅의 한계를 극복할 혁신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상용화 시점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한 상황인데요. 기술적 난제와 인프라 구축의 필요성 등 여러 과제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기업과 연구기관들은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이 기술이 가져올 산업 전반의 변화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금융당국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 사업장의 경 공매를 지원하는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부실채권 매각 속도를 높이기 위한 조치로 플랫폼을 통해 사업장별 권리관계와 상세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부실 자산을 신속히 정리하고 시장 안정화를 도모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DL건설을 포함한 주요 건설사들이 미수금 증가로 인해 재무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건설업계 전반에 걸쳐 미수금 문제가 심화되면서 자금 회수 지연으로 유동성 위기가 우려되고 있는데요. 이는 건설사들의 신규 투자와 사업 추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업계의 빠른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전세 시장 침체로 월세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오피스텔이 월세 수익을 위한 투자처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임대 수익률 상승으로 투자 매력도가 높아지며 오피스텔 분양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예상됩니다. 투자자 여러분들은 시장 동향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경제와 부동산 뉴스를 요약해서 전해드렸는데요. 최근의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양자 컴퓨터와 에이아이 기술 등의 발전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